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영원토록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 아버지, 어둠의 이 땅에 주님이 친히 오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지극한 사랑이 온 땅에 알려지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오심이 병든 자와 외롭고 쓸쓸한 이들에게 기쁨의 소식이 되게 하시며 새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계기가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이 주님을 예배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향하신 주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마음을 다하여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시옵소서. 재림을 약속하신 주님, 저희들은 아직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가증한 죄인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깨끗함을 입어 순결한 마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찬송을 부르며 왕 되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공로로 씻김을 받지 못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함을 저희가 압니다. 이 시간 고백하는 심령의 죄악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손길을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 이 해의 마지막 달인 12월 첫 주입니다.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정신없이 달려온 한 해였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다짐하고 결정한 것들이 세월의 흐름 속에 희석되어 버리고 지금은 기억조차 떠오르지 않는 장밋빛 같은 것들이 되어버렸습니다. 결실과 결단력이 약하여 감사드리는 결실을 마련하지 못한 저희들의 모습을 볼 때 주님 앞에 심히 부끄럽기만 합니다. 더욱이 이런 저희들을 꾸짖으시거나 책망하지 않으시고 늘 덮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할 때 주님 앞에서 고개를 들지 못하겠나이다. 남은 기간만큼이라도 감사의 결실을 맺기 위하여 몸부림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성탄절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이 뜻모를 흥분감에 사로잡히는 저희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죄 많은 저희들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사랑과 저희 저희를 대신하여 죄값을 지불하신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를 기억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육신적으로 준비 없는 겨울이 더욱 추울 수밖에 없듯이 저들은 겨울을 준비하듯 믿음을 굳게 하여 감사와 기쁨을 잃지 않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겨울이 오며 추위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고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따뜻하고 훈훈한 이웃이 곁에 있음을 보여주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신 목사님을 주님의 오른팔로 붙들어 주시고 저희의 굳어진 마음들이 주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녹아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옵소서. 예배를 섬기는 성도들 위에도 함께 하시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힘을 다하여 봉사하는 그들의 수고에 주님이 채우시는 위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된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대도 기쁨으로 화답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